할렐루야, 여성인 오늘의 인물은 다윗.
입니다.
이스라엘의 일대 왕 사울은 하나님 나라의 왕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 대리 통치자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모델이었죠. 아직은 사울이 왕일 때 다윗은 궁중 음악인이었고 또 사울의 경호원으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이 골리앗을 처리한 후 다윗은 수면 위에 뜹니다. 사울이 이제 급기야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이 망명 생활을 이제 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시를 씁니다. 시편이죠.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얼마나 하나님과 또 친밀했는지 시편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망명 생활을 끝낸 때가 30살이었는데요. 고난도 그림자처럼 달고 다녔습니다. 다윗은 특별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앞으로 할 일이 특별했기 때문이죠. 다윗의 가장 큰 훈련은 하나님의 생각대로 인생의 문제를 푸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죽자 드디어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죠. 다윗이 첫 프로젝트로 예루살렘을 수도로 도입합니다. 예루살렘은 천연의 요새였고 또 영적으로 볼 때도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머물 수 있는 성전을 짓고 싶어 그런 열심이 있었습니다. 성전 건축 프로젝트였죠. 또한 성전에서 드려질 제사 문화 콘텐츠도 개발합니다. 예배 문화 또 영적 문화. 이 다윗은 성왕이었고 또 철왕이었습니다. 왕의 표상이었습니다. 다윗이 가는 길, 그 이후의 왕들이 이 다윗의 길로 가야 할, 따라가야 할 모델이었습니다. 이상적인 왕상을 이루어낸 그의 인생 철학이 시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대단한 장수요, 또 정치 철학가요, 문학가요, 음악가요, 팔방 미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중의 왕이며 예수님을 예표하는 왕이었고 또 구약 역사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다윗이 정복했다는 땅은요, 가나안 땅 정복기에 비해서 약 3배에 해당하는 넓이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생 말년에 이제 고난의 연속으로 들어가는데 그에 이어지는 실수, 또 반란, 망명의 이 여정은 성경은 아무리 위대한 성왕 다윗이라 해도 실수 또 범죄, 수치의 역사를 숨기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통치한 대리 통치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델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나라의 왕의 모델로서 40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 땅에 마침내 묻히게 되죠. 신약 성경의 다윗에 관한 이야기가 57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다윗의 후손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을 통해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시대에서 우리도 이와 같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도록 기도하고 또 자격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새로운 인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